네, 안녕하세요. 칠 년차 탁송 대리 전업기사이자 구독자 삼백오십팔 명 보유하고 있는 대형 유튜버 써니입니다. 양천 향교역에 와 있습니다. 네, 왜 여기 와 있냐고요? 예약콜을 잡았습니다. 지금 두 시 사십오 분이고요. 세 시에 출발하는 예약콜을 잡아서 네, 저희 집에서 지하철 타고 넘어왔어요. 요거 예약콜을 거의 한 열두 시? 그쯤 잡았는데 강서 가는 콜이 하나 얻어 걸리길 바랬는데 강서 가는 콜이 안 떠서 그냥 지하철 타고 왔습니다. 뭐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지하철을 두 번 갈아타야 되긴 합니다. 네, 거기 뭐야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까지 나와가지고 저 뭐야 공항철도, 저 인천공항으로 가는 공항철도 한번 갈아타고 마곡 나루역에서 또 여기 양천 향교역 오는 거 오 호선, 아 오 호선이래, 구 호선. 네, 구 호선으로 한번 갈아타고 지하철은 두 번 갈아타야 되는데요. 지하철 정거장 수는 다섯 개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넘어오는데 크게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진 않아요. 네, 저희 집에서 여기, 여기 왔는데 지금 한 사십 분? 그 정도밖에 안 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여기 출지가 강서 오토플렉스입니다. 양천향교 오 번 출구 쪽으로 나오면 오른쪽으로는 뭐 가양 오토갤러리, 강서 오토플렉스 이런 거 있고, 저기 보이는 지금 저 왼쪽에 보이는 길 건너 저 건물이 서서울 모터리움이죠. 네, 이쪽에는 뭐 자동차 공업사들도 꽤 있고, 그래서 예전에 서울에서 일할 때는 양촌향교역이나 가양역 안에서 콜을 대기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생각이 납니다. 네, 뭐 은평구에서 콜을 일어나서 봤는데 도저히 답이 없어요. 네, 수원 내려가는 거라도 뜨면 자꾸 내려가려고 그랬는데 수원 내려가는 것도 없고 글쎄요, 콜이 없어가지고 그냥 계속 콜 보고 있다가 에이 그냥 세 시 출발이긴 하지만 그냥 쭉 내려가는 콜로 잡자 해서 우선은 요거 뭐야 출지로 와 있고요. 아, 어디 가는, 어디 가는 콜 잡았는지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네요. 아, 네, 세종 갑니다. 세종. 세종 시내는 아니고요. 금남면인데 음, 시내하고는 조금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쪽에 버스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어쨌든 금남면 달전리라는 곳인데 거기 가는 콜 잡았습니다. 금액 팔만 삼천 원이에요. 그래도 두 시간 넘게 걸려요. 그냥 오늘은 요거 타고 쭉 내려가서 밑에서 대리한다는 생각으로 잡았고요.
도착하면 뭐 어영부영 지금 세 시 출발인데 거의 다 왔거든요. 요 앞에 이제 건물이 오토플렉스니까 뭐 두 시간 반만 잡아도 다섯 시 반이니까 네, 하여튼 세종에서 대리를 시작할 확률이 높고, 그냥 조치원으로 그냥 아싸리 쭉 올라가서 조치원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쨌든 뭐야 저기 금남면 도착해서 영상 킬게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세요. 이따 봬요. 네, 여기 우선 도착은 했고요. 여기 금남면 달천리 도착은 했는데요. 우선은 차주분께서는 차 가지고 한 바퀴 돌아본다고 하고 우선 나가셨는데, 저는 뭐 글쎄요, 그냥 여기서 그냥 가라는 건가? 아니면 우선은 한 바퀴 돌고 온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혹시나 태워주실까봐. <coughs> 여기 버스 정류장까지 멀어요. 이 킬로미터 걸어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우선은 좀 기다려 볼게요. 네, 하여튼 우선은 달천리, 네, 그냥 이렇게 산 밑에 있는 것 같습니다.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 위쪽으로는 이제 큰 길인데 저 위쪽으로 뭐 어떻게 해가지고 버스 타는 쪽으로 좀 걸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따가 다시 영상 킬게요. 네, 우선 잘 도착했어요. 두 시간 반 걸렸습니다. 이따 봬요. 네, 저는 결국엔 차주님께서 결국은 여기까지 픽업해 주셨습니다. 네, 거기서도 와, 거기 아까 무슨 달전이었나요? 거기서도 거의 차 타고 한 십오 분? 이십 분 나온 것 같아요. 아, 네. 그거 제 혼자 스스로 버스 타고 기다렸다가 그러고 나, 그러고 나왔으면 아마 한 시간은 넘게 걸렸을 거예요. 버스 자주 오는 동네도 아니었을 텐데요. 어쨌든 우선은 여기 터미널 쪽에서 콜 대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요 주변에도 뭐 글쎄요, 최근에는 안 와봤지만 예전에는 여기 터미널 주변에 있다가도 대전 가는 거 한번 잡았던 기억이 있는데 모르겠어요. 음, 하여튼 어쨌든 이제 대리 시작할게요. 그리고 어, 가지고 온 차가 제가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가지고 온 차가 비엠더블유 아이 쓰리 전기차였거든요. 근데 이제 맨 처음에 차량을 픽업을 하러 가서 차를 탔는데 많이 당황했습니다. 시동 버튼이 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봐도. 와, 그래가지고 살짝 당황을 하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핸들 뒤 오른쪽 요런 식으로 시동 버튼이 요런 식으로 있더라고요. 아, 네, 요거 찾는데 한, 글쎄요, 요거 찾는데 한 오 분은 <laughs> 걸렸을걸요. 자주 운행하는 차가 아니다 보니까. 요거 하여튼 시동 버튼 여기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당황하지 마시고요. 저는 당황했지만, 네, 이따 나타날게요. 대리콜로 이따 봬요.
네, 아까 그 터미널에 있다가 마땅하게 갈 데가 없습니다. 세종에서 어디 마땅하게 대기할 데가 없어가지고 결국에는 그냥 나성동으로 넘어왔어요. 예, 초저녁에는 왜냐면 기사님이 뭐 그렇게 많이 계시진 않으니까 지금도 보면 로지상으로 열한 명밖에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엄청 많고 그러면은 제가 안 왔을 텐데, 네, 이 시간에는 그렇게 많이 없으니까. 네, 그래서 우선은 여기 나성동에 넓은 여기 공영 주차장 있잖아요. 이쪽에서 콜이 나왔습니다. 가경동. 네, 청주 금방 가니깐요. 우선 가경동 가서 또 다음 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네, 그래도 여덟 시 안에 빠져나가네요. 걱정을 좀 했는데요. 여덟 시 안에 그래도 잘 빠져나갑니다. 우선은 청주 가서 영상 켜볼게요. 네, 이따 봬요. 네, 여기 도착했습니다. 사 단지. 사 단지 잘 도착했고요. 한 삼십, 한 삼십, 한 이, 삼 분? 그 정도 걸렸어요. 금방 왔습니다. 뭐 신호받는 길이 거의 없으니까 가경동이라. 네, 여기서 우회전해서 쭉 내려가겠습니다. 음, 보통 터미널에서도 여기 요런데 요쪽이 다 이제 제가 표시해 놨잖아요. 여기 한라산하고 요런데 다 음식점이라 우선 요쪽으로 우회전 해가지고 그냥 슬슬 내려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요쪽으로 한번 내려가서 다음 콜 받아보겠습니다. 터미널에 있을 때도 요쪽에서 뜨면은 이제 충분히 걸어올 만한 거리라서 요쪽 라인에서 뭐가 떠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아홉 시입니다. 아홉 시. 와, 한 시간이 금방 사라졌습니다. 네, 우선 갈게요. 봉명동. 딱 아홉 시 되니까 이게 카카오가 떠가지고 딱 백 점에 아다리 걸렸어요. 네, 저한테는 점수도 중요해서. 어쨌든 송림 유황오리. 네, 요쪽에서 음식점, 여기 아까 제가 얘기했던 요 음식점 주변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여기 송림 유황오리에서 봉명동 가는 거 요거 만 구천 원짜리 콜입니다. 우선은 요렇게 걸어가고 있으니까요. 봉명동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네, 콜이 안 떠요. 큰일 났습니다. 네, 이따 봬요. 네, 여기 봉명동 도착했습니다. 아, 네, 우선 도착은 했고요. 여기 어디서, 여기 어디 뭐 농수산물 도매시장을 본 것 같은데, 하여튼 여기 봉명사거리 근처고요. 어딨지? 네. 아, 여기 있구나. 예, 농수산물 도매시장. 뭐 이런 데서 콜 안 나오나요? 하여튼 여기 봉명사거리 근처 잘 도착했습니다. 네, 또 다음 콜 잡고 또 나타날게요. 뭐 특별하게 할 멘트가 없습니다. 뭐 콜이, 콜이 뭐가 떴어야지 뭘 좀 얘기를 할 텐데 안 가요. 아, 하나 떴죠? 하나 떴어요. 맞아. 송도. 얼마에 떴을까요? 네, 송도 십만 원에 하나 떴어요. 그 가경동 그 주변에서. 근데 당연히 십만 원에 빠졌습니다. 올라가셔야 될 분들은 올라가셔야죠. 뭐 저는 뭐 남북이 사니까 송도까지 굳이 안 올라가도 되니까. 단가 좋으면 올라가겠지만, 네, 굳이 십만 원에 올라갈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이고, 이게 다 꺼져 있었네. 네, 하여튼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뭐야, 율량동이나 한번 가겠습니다. 저쪽 법원 한남동 쪽에서 평택에 하나 뜨긴 떴습니다. 동삭동 육만 육천 원. 네, 근데 이상 늦은 시간이면 당연히 택시를 쌌을 텐데요. 네, 아직 올라가기 싫으네요. 이러다가 한번 뒤져봐야, 청주에서 한번 뒤져봐야 정신을 차리고 땅을 치고 후회를 하지. 하여튼 평택 버렸어요. 네, 평택 우선 버렸고, 우선은 요거 그냥 율량동이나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쉬엄쉬엄. 네, 율량동 가서 영상 킬게요. 만 얼마야? 만 팔천 원짜리 콜이네요. 한 십 분? 십 분 조금 더 걸리겠죠? 네, 이따 봬요. 네, 여기 율량동 메인으로 도착했습니다. 엠포드 호텔 있고 뭐 그래요. <clears throat> 메인으로 도착은 했는데 어쨌든 여기서 이제 또 콜 잡아볼게요. 한 십 분 정도 걸렸는데요. 네, 도착해서 뭐 이것저것 하느라고 영상을 지금 찍었습니다. 열 시입니다. 열 시. 사람은 꽤 있는데 사람만 있으면 뭐합니까? 콜이 없는데. 어쨌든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 메인에 있는 만큼 좋은 콜 잡고 올라가고 싶습니다. 네, 이따 봬요. 네, 요거 바로 앞에서 떠가지고요. 바로 손님한테 갈게요. 네, 바로 앞에 계셔가지고 영상 이따가 세종 도착해서 영상 키겠습니다. 해밀동 삼십팔 분 정도 찍힌다고 나왔습니다. 요거 천안역 요거 아까부터 떠 있었는데요. 요거는 택시 타고 가야 돼가지고 한 육만 원 되면 택시 태우려고 했는데 아직도 오만 원에 떠 있네요. 네, 우선 세종으로 한 번 더 들어갈게요. 이따 봬요. 네, 여기 도착했습니다. 해밀, 아니 해밀이 아니라 이게 뭐죠? 라포르테 세종. 라포르테로 시작하는 데는 다 이렇게 거의 좀 안쪽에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저희 라포르테 공동가? 그거 생긴 데도 좀 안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맞을 겁니다 아마. 하여튼 라포르테 우선 도착했고요. 세종 맨 위쪽이죠. 거의 조치원에 가까운 세종. 네, 여기 바로 위에가 조치원인데요. 아, 진짜 마음 같아서는 조치원에서 기차 타고 집에 가고 싶습니다. 네, 콜이 너무 없어요. 계속 콜 없다고 해서 죄송한데요. 없는 걸 어떡합니까? 없으니까 없다고 하죠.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싶습니다.
우선은 어디로 가야 돼? 음, 아, 일로 내려가야 되나? 우선은 어디로 내려가야 될지도 모르겠고요. 천상 여기 도담동 라인까지는 한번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우선은 도담동 라인까지는 좀 내려가야겠습니다. 나성동에서도 이제 콜이 하나 올라왔고요. 뭐 그렇습니다. 천안 지원차 열두 시 출발 벌써 대기하고 있네요. 네, 저도 뭐 정, 아니 청주에서 이거 더 기다려, 율량동이면 더 기다렸어도 되죠. 더 기다렸어도 돼요. 근데 바로 앞에서 또 콜이 떠서 또 사만 오천 원에 또 그냥 내려왔습니다. 네, 우선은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여기 소사벌입니다. 소사벌. 소사벌이고요. 어제, 아, 어제가 아니죠. 아, 어제죠. 네, 어제 차 세워놓은 곳 어디죠? 합정동 그 쌍용 대리점인가? 그쪽에서 차 찾아가지고 소사벌로 왔습니다. 밥 먹고 들어가려고요. 네, 결국에는 아주 깨끗하게 폭망하고 올라왔어요. 세종에서 천안 지원차 타고 올라왔고요. 천안, <laughs> 천안에서 평택 셔틀 타고 올라왔습니다. 만 이천 원, 팔천 원, 이만 원을 투자해서 세종에서 평택까지 왔습니다. 아, 글쎄요. 기다려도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웬만하면은 좀 기다려 보겠는데, 아, 세종에서는 존버 자체도 짜증이 나고, 일 차적으로는 청주에서 세종 들어간 게 뭐 어쨌든 제가 선택한 거기 때문에 그것을 뭐 잘못이라고까지 표현하기에는 그렇고요. 바로 앞에서 뜬 콜이어서, 네, 단가 자체도 뭐 사만 오천 원이면 나쁘지 않은 단가에서 들어갔는데, 세종을 딱 들어가고 보니까 분위기가 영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선은 뭐야, 바로 바로는 아니고 한 열한 시 반인가? 열한 시 사십 분쯤 그냥 아예 천안 지원차를 타고 올라왔어요. 혹시나 이제 천안에서 그냥 평택 올라가는 콜이 있으면은 평택 올라가는 콜 타고 오려고 천안을 올라왔는데, 아, 천안에서도 불당동에서 평택 콜이 하나 떴는데 삼만 오천 원에 그거를 뭐 두정동에서 불당동까지 택시 타고 가서 그거를 타고 올라오기도 또 그렇고, 그래서 조금 기다렸는데요. 결국에는 천안에서도 빈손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아, 이게 세종 대전이 항상 어렵습니다. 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세종 대전은 항상 어렵긴 해요. 근데 어쨌든 오늘은 실패로 끝났는데요. 하여튼 세종 가서 하, 늦은 시간에는 좋은 콜 잡고 올라온 적이 저도 제 기억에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들어간 시간이 늦은 시간은 아닌데, 글쎄요, 오늘 콜 많이 없었나요? 오늘 콜이 글쎄요, 월요, 월요일보다 더 없었던 것 같은데 저한테만 콜이 안 보였는지는 모르겠는데요. 하여튼 어쨌든 오늘은 요렇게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laughs> 여기 김밥나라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매일매일. 네, 김밥나라에서 밥 한 끼 먹고 들어갈게요. 네, 내일 지금 세 시인데 아, 내일은 오전에 못 나오겠네요. 이러면 하여튼 잠을 조금 줄이고 좋은 콜이 있으면은 네, 후다닥 튀어나오겠습니다. 네, 오늘은 요렇게 들어갈게요. 안녕히 계세요.